자, 여러분들 오늘도 어김없이 개지리는 컨텐츠입니다. 여러분들 팀 보강을 조금 해달라고 오셨어요. 팀 보강 해달라고 오셨는데 여러분들 제가 요즘 들어서 계속해서 하는 얘기가 있잖아요. 리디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얼토텔 리디거가 생각보다 요즘 에이아이가 진짜 좋아. 아니 월수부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원래 리디거가 그렇게 발밑 수비가 좋진 않았거든요. 근데 제가 랭크 게임 돌리면서 리디거 만났을 때 리디거를 지금 호날두가 한 번을 못 들었었어. 어, 리디거가 진짜 발밑 수비가 개지려. 공격성도 높아서 그런지 막 들이박는 것도 굉장히 좀 잘하고 중간에서 발밑에서의 그 커팅 능력 자체가 워낙 좋더라고요. 그래서 리디거 굉장히 좀 이렇게 리스펙합니다. 굉장히 좀 요즘 들어서 좀 괜찮아진 그런 카드. 원래 이게 에이아이 완전 바보라고 해서 사람들 많이 안 썼는데 다시 한번 재평가 받아야 될 그런 카드인 것 같아요, 좀 리디거. 자, 하여튼 그래서 지금 오버롤을 한번 보면 오버롤이 오버롤이 백구십삼에다가 여러분들 구단 가치가 십일조 정도 되십니다. 어, 십일조 정도 되시는데 여기서 팀 보강을 간다고 한다면 뭐 지금 저 오버롤 쓰고 있는 게 굉장히 좀 많죠. 뭐 밀코사라든지 마테우스라든지 레이카르트는 이거 개인기 오성이기 때문에 월수부에다가 얘는 그냥 백이십팔짜리 그냥 가져가도 조금 나쁘지 않는 듯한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뭐 히바우두도 그렇고 지놀라도 백이십팔짜리잖아. 이거 백이십팔짜리다 백이십오짜리이기 때문에 어차피 육진 오진이다 보니까 이거는 윙자원하고 그 다음에 미드자원 좀 이렇게 바꿔주면 조금 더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에 어 저기 뭐야 센터백에 리디거라든지 풀백에 우리 카르바할 같은 경우에 좀 진화를 해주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조 오천억 정도 있어요. 이조 오천억 피피 정도 있으신데 추가적으로 글로기를 지금 이십만원 정도 현질을 하셨기 때문에 요거 가지고 한번 우리 팀 보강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거 먹는 게 가장 좋잖아. 그래도 이거 가보겠습니다. 이거 다섯 개 갈게요. 아, 삼천오백억, 칠천억, 지놀라나 떠먹여라 씨. 브라임이요? 아, 벨링엄! 아, 이천이백억? 왜 이렇게 싸? 이러면 일조 사천억 밖에 지금 못 먹긴 했는데 이건 하나 먹어볼까? 팔백삼십억. 일조 오천억 먹었거든요? 개주님? 음, 천배 좀 못 먹었어. 나쁘진 않다. 엘더블유, 알더블유를 좀 먼저 바꿔야 될 것 같거든? 형님? 좀 쓰고 싶은 선수 그런 카드 없나요? 아, 근데 난 개인적으로 네드베드 솔직히 진짜 개강추긴 한데. 네드베드 개강추하긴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심? 이거 네드베드 진짜 괜찮아서 이거를 차라리 요 정도 금액대로 하나 구매를 한번 쓱 때려버리고, 아니다, 알더블유는 그냥 그대로 가는 게, 아, 그냥 일단 히바우두 쓰자. 히바우두 쓰고 그 다음에 중원을 한번 보자. 벨링엄으로 갑시다. 음.
이거 사야 될 듯? 매물 어차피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이거 사고, 사진 사서 지나 한번 가보고. 에야, 이 정도는 주지. 장난아냐, 이 에프씨 모바일을 뭘로 보고 있-. 그쵸, 나이스고요. 그 다음에 우리 카르바할만. 여기서 설마 크리티컬이? 우리는 안 좋고요. 삼진까지만 깔끔하게 왔습니다. 이러면 오버롤도 올랐어요. 백구십오까지로 올랐고, 그 다음에 이제 돈나룸마 쓰고 계시는데 돈나룸마 라스트 타임 백이십오짜리. 근데 이런 거 쓸 바에는 돈나도 뭐 나쁘진 않은데 이런 거 쓸 바에는 오버롤 조금 올리면서 코벨 같은 거 쓰는 게 낫지 않아? 아니 체흐나? 오버롤 오 차인데? 체흐 좋지. 오케이, 체흐 가자. 그럼 체흐로 깔끔하게 이거 오진 사서 오진만 쓰시. 끝. 아, 나이스! 샷더 베이비. 아, 좋습니다. 오케이, 오버롤까지 올랐어. 백구십육이 됐습니다. 이야, 잃어버리면 아까보다도 훨씬 더 조금 더 짱짱한 느낌이 들죠. 예, 일단 뭐 벨링엄에다가 밀코사까지 이렇게 두긴 뒀는데, 어차피 지금 보면은 밀코사가 룰렛이잖아. 라크고 룰렛이고 얘가 heel to heel to잖아. 이렇게 자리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밀코사랑 이게 그러니까 heel to heel이라는 개인기를 활용을 한번 잘해보세요. 굉장히 좀 역습 상황에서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럼 우리 형님 이거 계정 제가 들어가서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하는 게 좋을지 제가 한번 봐드리도록 할게요. 요케는 이렇게 쓰는 거예요. 아씨, 까비요. 까비. 비에이라 비에이라. 아하, 세어 나이스! 줄구 좋구마이. 이렇게. 아우, 까비요. 살리바 수비가 좋구만. 저 나이스야. 네드베드 왜 이렇게 깡패야. 나이스 컷. 벨링엄 이렇게. 아하, 좋습니다. 야, 벨링엄이 확실히 놈놈이다 보니까 굉장히 좀 침투가 좋죠. 그 북미 에이아이 느낌이 좀 있습니다. 네, 나이스 나이스. 네드베드. 네드베드가 질주속도가 개빠르죠. 플립플랩 가주면 아우, 까비요. 요케. 와우, 요케라서 요런식으로 원상평까지 같이 좀 이렇게 섞어주면은 조금 더 heel to heel이 이제 키가 큰 선수다 보니까 좀 길게 길게 어 좀 시원하게 좀 잘 나갑니다. 어 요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주면은 조금 더 역습까지 좀 가져갈 수가 있다. 히바라크 그런 식으로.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케레스를 쓰면서 그냥 무지성으로 heel to heel을 치는 게 아니고 어떤 식으로 수비수의 그 위치와 각도를 보면서 이렇게 heel to heel로 어, 아예 상대 수비를 조금 더 박살낼 수 있을까, 그런 거를 조금 생각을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밀링코 끊어주면 이렇게 헤딩까지 어, 강제 침투 활용을 잘하시면 좋아요. 특히나 키가 큰 선수들 같은 경우에 헤딩까지도 겸비가 되어 있는 어, 그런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공간 났을 때 헤딩으로 어, 충분히 딸 수가 있다라는 점 어, 보시면 좋습니다. 아니, 도깨비 보셨나요, 형님? 이야, 체어 보셨나요? 이거 돈나룸마였으면 먹혔어, 내가 봤을 때. 주면 와우, 이런 식으로 플레이 플레이. 오케이, 이렇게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하여튼 네드베드와 요케레스와 그 다음 벨링엄, 히바우드의 이 활용도를 어떻게 좀 해야 조금 더 극강으로 올릴 수 있을지 어, 한번 제 플레이 보시면서 연습 많이 해보시면은 어, 충분히 좋을 겁니다. 네. 하여튼 간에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컨텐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